그리고 방 네 개가 막 큼직큼직하고 어, 방이 커요.
어, 엄청 크던데요? 테라스가 거의 삼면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요. 뭐 꾸미거나 고기를 구워 먹거나.
제가 봤을 땐 캠핑장 갈 일이 없어요.
아, 없어요.
<laughs>
여기서 매일매일 힐링할 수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흑도입니다.
부동산입니다.
서울의 복층 아파트를 보러 왔습니다.
복층 아파트인데 몇 번 유찰이라고요?
네. 이 회.
이번에도 두 번이에요?
예, 그럼요.
선생님, 오늘 물건 앞에 와 있는데 뒤에가 이렇게 푸릇푸릇하고 벌써부터 이렇게 전망이 좋으면 어떡해요?
네. 음. 와, 미쳤어, 미쳤어. <laughs> 서울에 있는 대형 평수의 복층형에 심지어 개천 뷰까지 나와요.
그러니까요.
음.
저희 여기 바로 앞이 삼백팔 동인데 삼백팔 동 앞에서 물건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네. 어, 한번 가시죠.
네.
어.
아니, 이 벽돌 색깔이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 주황색인데 어, 너무 고, 고풍스러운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어. 의외로 되게 고급스럽지 않아요? 음. 음, 음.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는 아파트 있잖아요.
네.
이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아파트의 장점과 단독주택의 장점을 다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아, 네.
아파트마다 다르지만 이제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야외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환경도 있을 수 있거든요.
아, 너무 좋다.
예, 물건 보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삼오칠이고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에 있는 은평뉴타운 마고정이라는 곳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이 오십 점 육칠 평이에요.
우와, 육십오 평형.
예, 그러니까 삼십사 평대가 전용으로 한 이십사, 이십오 평 정도 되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삼십사 평이 두 개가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와, 이거 뭐 두 가족이 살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감정가는 지금 십사억 구천육백인데 무려 이 회나 유찰돼서 지금 현재 최저가가 구억 오천칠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오.
복층 구조로 돼 있어서 방 네 개, 욕실 세 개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어, 미쳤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기 때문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천십삼 년도에 칠억 이천사백만 원 소유자가 분양을 받은 걸로 보여집니다.
음.
현재 시세가 어떻게 돼 있죠?
지금 이 물건이 동일 평형에서는 실거래를 찾기가 좀 힘들어서요.
네네.
은평 뉴타운 마고정이 되게 커요.
어, 그렇죠. 단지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복층 아닌 삼십팔 평형이 이십오 년 오월에 십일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아니, 삼십팔 평이 십일억 얼마라고요? 음.
네, 복층 아닌 오십 평형이 이십오 년 일월에 십삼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음. 아, 부동산 임장을 한번 해봐야겠지만 그냥 언뜻 보더라도 한 십오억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이상 하겠는데요?
그쵸. 그리고 여기랑 이제 똑같은 단지에 복층 아닌 오십일 평형이 오 층인데 이십오 년 유월에 십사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네이버 호가도 보고 싶어가지고 올라와 있는 매물을 봤어요.
예. 음. 네.
똑같은 평형으로 올라와 있는 매물이 딱 하나가 있는데 이십오억에 올라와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그건 조금 비싼 것 같긴 한데 올수리 되어 있고 사진을 보면 너무 예뻐요.
<laughs> 아, 미쳤다, 진짜. 예.
그리고 전세 매물은 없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지금 최저가가 지금 얼마라고요?
구억 오천칠백사십사만 원.
예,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거는 정말 저렴한 물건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요.
외진 시골도 아니고 서울시 은평구란 말이에요.
음,
서울 메인 동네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저는 싸게 매입을 해서 이 년 정도 보유를 한다고 하면 적어도 몇 억의 시세 차익은 충분히 거둘 수 있다고 봐요.
그럼 저기 삼, 사, 오 라인 가서 제가 입지를 좀 설명해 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혹시 케이비 시세는 얼마 정도예요?
케이비 시세는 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네. 아, 대출의 기준이 되는 케이비 시세를 감안하더라도 엄청나게 싼 거네요.
그쵸. 엄청 싼 거죠.
어, 거의 한 오억 정도 가까이 싸네요.
네.
어, 아, 야, 이게 삼, 사 호 라인이고, 와, 보니까 사 호 라인이 전부 다 다 복층형 구조인 것 같아요.
여기가 삼, 사 호 라인이고, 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나이 드신 부모님을 모시고 같이 살기에 되게 적합해요. 같이 있으면서 또 분리되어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부모님을 모시고 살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공간이지 않나.
아, 그쵸.
네.
그리고 복층에 대한 로망이 또 제가 있거든요. 집 안에서 계단을 올라간다.
<laughs> 단지 옆에 놀이터도 이렇게 있거든요.
놀이터도 있고 푸릇푸릇하게 어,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네네. 음, 입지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네, 이 아파트 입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삼 호선 구파발역이 팔백구십육 미터라 도보로 십오 분인데 어떻게 역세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음. 아, 저는 한 십 분 정도로 보긴 하거든요.
그쵸.
예, 예.
조금 멀다라고 생각이 들고 근처에 은평구립체육관, 롯데몰, 은평 성모병원, 은평 한옥마을이 다 있어요.
음. 오.
그리고 북한산도 근처에 있어서 북한산의 사계절을 눈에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지 앞에 실개천이 흐르고 있어서 산책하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하철로 강남까지 사십이 분 소요되고요. 고양 스타필드도 차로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
그리고 근처에 유해시설이 없다는 게 또 장점이라고 하고요. 삼백팔 동, 삼백구 동만 포스코건설이 단독 시공을 해서 디자인이 다르다고 해요. 은평 뉴타운 단지 중에 가장 멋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물건이 삼백팔 동이거든요.
아, 아, 그 요거죠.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은평 지역에 공약을 여섯 개 내놨어요.
아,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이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막혀서 무산이 됐지만 대안 노선으로 가칭 고양 신사선이 구축될 것으로 약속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투자 가치가 좀 올라갈 만한 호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그래서 이천구 년산이고 십육 년 차인데도 되게 고급스러운 모습인 것 같지 않나요, 선생님? 총 세대수는 사백육십구 세대고 총 주차는 육백이십구 대고 지하 주차장이 이 층까지 있어서 되게 널널한 편이라고 합니다.
음. 부동사님이 부동산을 예약을 해놨잖아요. 가서 봅시다.
네, 어, 너무 궁금해요.
네.
저희가 매물도 보고 한번 시세도 물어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제일 여기 가까운 마고점이 단층 육십오 평이 좋은 집이 십오억 정도 나와 있어요.
네.
십오억. 예.
아, 십오억 정도요?
예. 거기보다는 여기가 이제 복층이 분양가도 비싸고 비싼데
십오억에서 이십억 사이겠지만은 십칠억 정도면 괜찮아요. 어때요?
십칠억 정도면은 서로가 괜찮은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단층이긴 하지만 십오억에 나와 있다고 하니.
예. 칠억에서 십팔억 사이면 파는 분도 잘 팔았다고 생각하고 사는 분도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복층집이 너무 비싸게 이십오억씩 나와 있어서 그렇게는 안 되고요. 실제로 팔려면 제 생각에는 십칠억 미만으로 내놔야 그 집이 매매가 될 것 같고요.
급매 가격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복층이니까 한 십오억에서 십육억 사이로 내놓으시면 급하게 팔릴 것 같으네요.
복층이라 샤시도 많이 들어가는데 수리하면 십칠억까지도 가능해요?
응.
급매로?
그렇죠. 수리하면 그 정도까지는 가능하죠.
와, 저희 매물 봤잖아요.
와, 나 진짜 그 우리 네이버 매물에 지금 한 개에 나와 있는 그 매물을 실제로 가서 보니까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너무 예뻐요. 오. 아니, 인테리어를 싹 해놓으셨는데 신경을 진짜 많이 쓰신 게 보이고, 뭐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사진도 너무 예뻤지만,
음. 그냥 우리가 상상하는 복층보다 훨씬 더 하이엔드급으로 해놨더라고요.
어.
그래서 물건도 우리가 일단 봤는데, 아, 이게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아, 근데 이십오억으로 나온 거는 부동산 사장님도 조금 비싸다고 말씀을 하셨고, 네, 그래서 제가 시세를 여쭤봤어요.
많이 비싸죠, 사실은. 예.
동일 평수 복층으로 봤을 때 급매가가 한 십오억에서 십육억, 뭐 수리가 다 돼 있으면 십칠억까지 볼 수 있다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지금은 유찰된 금액이 얼마대예요? 아, 그러니까요.
구억대. 말이 돼요, 이게?
<laughs> 전회차에 쓰더라도 삼억 이상은 충분히 안전마진을 갖고 우리가 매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오늘 은평구 진관동에 와서 아파트를 봤잖아요. 여기 느낌이 좀 어땠어요?
네. 동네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저는.
젊은 사람들이 역세권을 뭐 이용하기에는 다소 멀 수가 있지만 약간 외곽에 한적한 분위기에서 조용히 살기에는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두 세대가 살기도 충분한 것 같고, 화장실도 세 개인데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하나가 있었잖아요.
예. 음. 맞아요.
그리고 방 네 개가 막 큼직큼직하고, 어, 방이 커요.
어, 엄청 크던데요?
음.
복층형 아파트의 정말 큰 장점이 테라스가 거의 삼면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요. 거실 테라스까지 쭉 이어져 있어서 뭐 꾸미거나 고기를 구워 먹거나 물건을 수납하기가 너무 용이해 보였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땐 캠핑장 갈 일이 없어요.
아, 없어.
<laughs>
여기서 매일매일 힐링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이 물건은 어떻게 exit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아, 저는 이게 대형 평수이기도 하고 매도했을 때 부가세 금액도 사실 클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가급적 십억이 넘어가는 그런 아파트들은 샀다 팔았다를 반복해서 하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아, 그,
취득세가 삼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수리비라든지 거래 복비라든지 각종 거래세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개인 매매 사업자로 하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 찬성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음. 네. 아, 예.
이걸 매입을 해서 이 년 동안 어, 비과세 전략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육억까지 대출이 나오는데 현금이 그럼 뭐 한 삼억 이상 있어야 되는 건가요?
어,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육 이칠 부동산 대책 때 우리가 규제를 하고 있는 거는 일반 주택담보대출을 규제를 하는 겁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 사업자 대출로 받게 되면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혹은 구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대출을 받게 되면 디에스알도 보지 않고 우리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오.
그러니까 육억보다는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죠.
아, 좋다. 아, 입찰할까?
음. 어, 그래서 생각보다 실투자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laughs> 아, 네.
예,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에 있는 아파트를 보러 왔고요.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두 번 이상 유찰된 물건 어디서 볼 수 있죠?
음. 스카이키 <laughs> 동네부자 흑도
스카이키와 동네부자 흑도입니다. 와, 이거 누가 찾았어요?
꿀동산.
<laughs> 내가 찾았다.
<laughs> 꿀동산님이 매주 물건 찾는 솜씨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요.
다 스카이키 덕분입니다.
예, 스카이키가 좋은 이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유저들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좋은 물건을 찾냐 못 찾냐가 좀 좌지우지 되거든요. 제가 지금 꿈꾸는 게 있어요. 스카이키를 통해서.
뭐죠?
뭔지 아세요? 내가 돈 얼마나 있는데 서울에서 제일 싸고 저렴한 곳, 괜찮은 물건 추천해줘.
오, 에이아이예요?
챗지피티가 오 점 영을 발표했거든요.
음, 네네.
챗지피티랑 스카이키랑 좀 접목을 해가지고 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물건 검색을 한다고 하면 일일이 우리가 힘들게 검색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더라고요.
와. 오.
만 명 이벤트는 제가 기가 막히게 준비하겠습니다.
아, 오, 잘 기획해서 오게, 올 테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부자흑도, 네, 감사합니다.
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